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차이가 없잖아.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그래, 이렇게 돼야지. 영웅 지팡이랑 희귀 지팡이랑 차이가 좀 이런 식으로는 나야지. 그래야 입을만 하지. 그래야 좀, 아, 나 영웅, 나 전설이야. 좀 약간 이만큼 되지. 어, 이거는 씨, 이게 너무 쓰레기인데요? 이건 진짜 너무 차이가 안 나. 제발 십! 아, 미쳤어. 십일이 떠버리냐? 아, 나 진짜 한 번에 되는 게 없네, 진짜. 와, 에오스에서 나 삼 처음 떠봐요. 아씨, 진짜. 기속인데 이거를 진짜 쓰지도 못해요. 이거 팔고 이거 쓸까 하는데도 너무 쓰레기야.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 어? 대인 공격력이 이리 높아? 지능이 좀 떨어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마공도 떨어지고 무기 공격력은 싹 다 떨어져. 싹 다 떨어지는데 명중력이랑 대인 공격력이 있어. 대인 공격력이면 사냥용은 아니잖아요, 이거. 와, 근데 전투력이 구백사십사야. 얘 전투력 육백구십인데. 대인 공격력 무시 못해요. 겁나 아픔. 아, 그래요? 만 팔천팔백오십. 썰자할 때 실험해보라고? 근데 지팡이로 거의 때리진 않기는 한데. 파템 십일짜리면 영웅 십짤 끼는 게 좋음. 아! 실험해볼 거 하나 있어요. 여러분 봐봐. 얘네가 좀 약한 몹이기는 해요. 약한 몹이긴 한데 지금 제가 요걸로 평타를 치는 거예요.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 방이에요. 열 방. 딱 열 방. 이걸로 한번 볼게요. 여, 일곱, 여덟, 아홉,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여러분. 내일 성태 오빠가 오면은 여러분들은 뭘 얘기를 해야겠어요? 이거 아가타의 의장 로브랑 이거 칠짜리 퀀타의 지팡이 판다고. <laughs> 두 개 판다고요? 알겠죠? 여러분? 이거 진짜 쓸 필요가 없네.
응? 영웅 등급을 쓸 필요가 없어. 날라갈까봐 러쉬도 못해요. 날라갈까봐 러쉬도 못하는데 뭐 이거 두 개를 왜 차고 있는 거야? 안 잘랍니다. <laughs> 성적범 이거 판다고 해주세요. 그리고 자, 그러면은 다시 볼 게 이거예요. 뭘 보, 보냐면 지금 지팡이가 일단 파템 십일짜리야. 일단 파템 십일짜리로 몹 잡을 때 몇 방만 주는지 볼게요. 지금 아이스 스파이크 이거 켜놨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아, 뭐야? 왜 세 방일 때도 있고 다섯 방일 때도 있지? 아, 두 방에 죽을 때도 있고 세 방에 죽을 때도 있고 다섯 방에 죽을 때도 있는데? 크리 터져서 그런가? 거의 두 방에서 일곱 방인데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의 진짜 근데 실험 완전 아날로그다 이거. <laughs> 거의 아날로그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차이가 없잖아. 근데 영웅템은 십만 다이아가 넘고 파템은 이제 비싸봤자만 이, 삼만 다- 다이아인데 차이가 이렇게 없어 버리니까 지금 마법으로 사냥만 사냥만 해봤을 때도 파템이 더 좋잖아. 마법으로 해도. 십이 강을 가보자. <laughs> 뭔 소리야. 못보다 사람을 마법으로 쳐보는 게. 근데 내가 지금 이뮨이 없기 때문에 대인전에서 솔직히 지팡이로 때리지는 못해요. 아니다. 여러분, 에오스는 가까이 붙어가지고 일 대일이 아니고 멀리서 때려도, 멀리서 때려도 얘가 아이스, 지금 치는 게 아이스 스파이크를 계속 치는 게 아니잖아요. 아이스 스파이크 한 방 평타로 계속 이게 날아가는 게 그 평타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지팡이? 꼭 리니지처럼 붙어서 치는 게 아니고 지능으로 들어간다고? 아니, 멀리서 평타 치는 게 평타 아니야? 아니라고? 근데 제가 지금은 다 그렇게 하고 있기는 해요. 멀리서 캔슬 따고 도망가면서 아이스 스파이크 한 방, 에볼 한 방, 도, 또 도망가면서 아이스 스파이크 한 방, 에볼 한 방, 또 캔슬 한 번 따고 또 기론을 불러서 실험을 해보시는 게. 눈땅 오빠!
성기사단의 지팡이?
네. 컬렉 하려다가 삼, 삼 뜬 거예요.
아, 성기사단의 지팡이.
네. 근데 얘가 칠짜리 퀀타 지팡이보다 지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괜찮네. 아, 이게 당연히 고인체이 좋지.
그래서 실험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오빠 저 이거 전설 갑옷도 만들었어요. 겁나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게 무기가 마공은 떨어져.
네. 네.
전설급보단, 아, 영웅보단 마공은 떨어지는데, 기본 빠따가 좋아가지고,
네. 근데 지팡, 집, 아, 사냥할 때만
사사 돌릴 때 좋, 좋아. 말 그대로 미티어 사냥할 때는 그게 더 안 좋은 거지.
컨타가 더 좋고요.
그치? 평타가 안 나가는 미티어 사냥은 안 좋고, 평타가, 평타가 나가는, 뭐, 사람을 때릴 때도 마법만 쏘는 게 아니고 평타도 때리잖아.
네. 네.
오히려 피브이피 할 때도 더 좋을 수도 있지.
저 지금 칠짜리 그거 영웅템이거든요. 이걸로 평타만 때려볼게요.
평타는 당연히 십일이 좋을 거. 마법이랑 같이 써가지고, 뭐가 더 피를 많이 빼냐가 중요한 거지.
네. 그러면은 아이스 스파이크 같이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어, 스파이크를 계속 쏘면서 평타랑 그걸 쏘면서 뭐가 더 빨리 피를 빼냐를 보고 그게 그게 맞지 않을까?
네. 네. 냉.
그래가지고 더 센 게 더 좋은 거겠지. 어차피 싸움도 해야 되면
아, 그러면 시간 타이머로 켜서 해볼까요?
타임으로 해도 되고. 어, 나 가만히 있- 있을게.
음, 네.
죽을 때까지 쳐서 누가 더 빨리 죽이냐 한번 해봐.
어, 한 십 초 안에는 안 죽잖아요, 오빠. 내가 한 삼십 초 때려도 안 죽나?
솔직히 내가 십 초에는 안 죽지. <laughs> 장난.
아, 내가 오빠 너무.
이제 메인 기사인데 이게 십 초에 죽으면 좀 그렇지.
그럼 오빠 몇 초요? 이십 초?
이십 초?
약한 모습이신데요.
삼십 초로 해. 혹시 이십 초도 안 죽을 수도 있어.
오, 강한 모습. 오키요.
삼십 초로 해서 해봐요.
지금 때리고 있어요?
칠짜리지?
이거, 네, 칠짜리.
이 마법이 아닌 거는 하나도 안 아파.
음,
마법 쏠 때만 아프지 평타는 완전 거의 딜이 안 들어온다고 봐야 돼. 대인 공격력도 좀 약하잖아.
네.
그냥 해봐. 그냥.
뭐야? 아예 안 바뀌었나 본데, 방금? 끝. 시간 끝.
미스가 나. 지금 계속 미스가 뜨고 있어. 삼십 초 지났어?
네.
아, 내가 두 번, 아이, 이, 일 분에 일 분.
와, 아, 우리 실장님 센데?
법 안 해.
그러면 똑같이 이번에는,
<laughs> 안 좋지.
이번에는 그거 지팡이 바꿔서 십일짜리로 해볼게요. 십일짜리 성기단으로.
어, 어, 그거, 그게 삼십 초 안에 죽으면은 무조건 그거네?
네, 그쵸.
영웅, 영웅 의미가 없네, 칠짜리가. 농담이에요.
자, 다시요.
어, 이제 마법 쏜다.
이게 대인전 결론은 마국 높은 게 좋기는 한가 보긴 하다.
어잉? 아, 아까 마법을 안 썼던 게 맞구나.
괜찮은가? 어, 어 괜찮은가?
이게 지금 오빠 십 일짜리 지팡이에요. 아, 내가 오리서 있어서 그렇대.
괜찮은가?
방금, 방금 게 십 일짜리 지팡이.
괜찮은가? 괜찮은가? 괜찮은데? 근데 이게 명중이 올라가면 장, 장 지팡이질로 때리는 게 많이만 박힌다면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긴 할 것 같아.
어? 네, 네.
음, 장지팡이질 딜이 안 들어가니까.
어, 지금 피가 더 많이 빠졌네?
좋네. 그냥 써. 아니, 이게 중요한 게 일단 자사 돌릴 때 그거 확실히 좋잖아.
네네네.
해봤잖아.
몹도 더 빨리 잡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게임이 이십이 시간 사냥 들어가고 두 시간 놀까 말까 하는 어?
<laughs> 맞죠, 맞죠, 맞죠.
그거 이십이 시간 사냥하는 무기가 낫지.
음, 그러면은 육, 아니 칠 칸타의 지팡이를 성태 오빠한테 팔아야겠다.
뭔 개소리야!
우리 실장님이 뭐라고 십 짜리 산다고요?
십짜리 삽니다. 아, 칠짜리 있는디? 아, 하나 사서 러시아라고?
어, 두, 그쵸, 그쵸. 그, 그 오빠가 중요해요. <laughs> 성태 오빠.
내가 잘 꼬셔볼게.
화이팅, 오빠. 빠바바, 파바, 팜, 빠바밤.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